One, two, three, come on!
안녕하십니까. 에파코팜 체험농장티비 박덕섭 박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민족의 최대의 명절 중에 하나인 추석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의 고유 명절인 추석 문화도 많이 변해가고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처럼 부모, 형제, 친인척 그리고 반가운 친구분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함께 하실 시청자 여러분께 건강한 식단을 함께 해보자고 합니다. 즉, 고단백질 건강 식단으로 백세 인생 팔팔하고 활기차게 행복한 노후를 함께 즐겨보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잘못 알고 있기를 고기를 먹으면 살이 찌고 고혈압 및 심장 질환을 유발한다고 하지만, 최소한 고기 드실 때 신선한 야채를 충분히 드시면서 탄수화물을 최대로 절제하면 체중이 오히려 감소하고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고단백 식단이 체중을 감소시킬 수 있는가를 과학적인 자료를 토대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고단백질을 섭취하면 배를 부르게 하는 호르몬, 즉 만복 호르몬 분비가 촉진된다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가 식사를 할 때 이십여 분 후에나 만복 호르몬이 분비되기 시작하기 때문에 우리가 배부르다고 느꼈을 때는 이미 과식했다고 보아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나 고단백 식단을 즐기신다면 만복 호르몬이 분비되어 더 이상 과식을 하지 않고 식사를 중단하기 때문에 체중 증가를 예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기, 계란, 생선 및 두부 등의 고단백질 식사를 하게 되면 분비되는 만복 호르몬으로는 렙틴, 콜레시스토키닌, 펩타이드 와이와이, glucagon like peptide 원 등의 호르몬이라고 합니다. 그럼 단백질을 얼만큼 먹어야 만복감이 생기나 알아보면 단백질로 약 이십 그램을 섭취하면 된다고 합니다.
단백질 이십 그램을 먹으려면 보통 생고기로 따져서 소고기, 돼지고기, 닭가슴살 등을 백 그램 정도 섭취하면 됩니다. 이때 두부는 백칠십 그램, 참치 통조림은 팔십 그램 정도라고 합니다. 참고로 성인 일 인당 일일 적정 단백질 섭취량은 체중의 영 점 영팔 내지 영 점 일이 퍼센트라고 하는데 이것을 고기로 환산해 보면 약 삼백 내지 삼백오십 그램이라고 합니다. 고단백질을 먹으면은 건강하고 체중도 빠진다는 그 두 번째 이유는 단백질을 연소할 때 대사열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체중이 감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신선한 야채를 충분히 섭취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만복감을 느낄 수 있음은 물론 변비 예방을 하고 장내 유익한 세균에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해 줌으로써 대장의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네 번째로는 고단백 식단 중의 양질의 필수 아미노산과 미네랄을 섭취할 수 있고 신선한 야채를 통해서 비타민 B군과 비타민 C를 보충할 수가 있음으로써 건강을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고단백질로 식사를 하면 건강이 증진되고 체중도 감소하며 날씬한 몸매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을 충분히 알아보았으니까 이제 맛있는 고기를 먹으러 가보면 어떨까요? 시청자 여러분?
너 그만두는 사람. 그런 것도 생전 없었대.
이제 비벼.
너무 못 들어가지.
살살 잘 비벼봐.
삼백 사이즈면 그 이상을 사기가 쉽지가 않아. 그리고 그런 거 알겠지만 그 이상 사면 신발이 말도 안 되게 커져요.
네,
왜냐면 거기 보면 삼백이십, 삼백삼십 뚝 나온 게 있어. 삼백이십, 삼십이 그 아울렛으로 삼백이십짜리 많이 삼백이십짜리
야, 이런 거 난 처음 봐요.
이게
신발이 거의 발이 장딴지만의 길이야.
그 단백질과 섬유소가 잘 그 어우러지는 거예요.
신발이 긴 게 직각이야, 직각이. 말도 안 돼, 사이즈가.
이게 건강한 좋은데 단점은 설탕이 많이 들어갔어.
내가 봤을 때 삼백도 사람들이 우리는 막 똥똥만 하고 막 안 돼.
되게 달어.
음.
근데 만약 에어포스 삼백이십짜리 사가지고 이렇게 신는다 이상할 거야.
이게 간장 닭갈비라는 건데,
네.
아, 간장.
예, 간장 닭갈비. 근데 그렇게 짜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
내가 봤을 때 이게, 이게 한 삼백이십 될라나? 이 정도, 이 정도 길이 될라나?
한 삼십오 센티미터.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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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이즈만 안 돼. 신발이 이쁜 게 문제가 아니고 비율이 너무 이상해져. <laughs> 뭐 한 이백팔십인데 막 이백구십 있는 것도 아니고, 아, 삼백인데 삼백십도 없네. 아, 지금도 신발 크다고 생각하는데.
예.
닭하고 뭐 양파, 그 생채 뭐 이렇게 해서 음, 적절히 영양적으로 괜찮을 것 같은데 단점이 설탕만 없었으면 좋겠어요.
네.
설탕.
음, 달고만요.
음. 이제 무에서 이게 물이 나오는 거예요. 무.
아, 아니, 너무 좋아. 나는 이렇게 생긴 건 처음 먹어보네.
네?
처음 먹어봐.
지금 잡숴보셔요?
아,
<laughs> 아니, 나과장 여기를 처음 왔어.
네.
아, 나와바리가 여기 아닌가 보네.
아니, 이쪽 계속 하면은요, 맨 직장 가서 밥을 먹어요.
음. 직산?
네, 직장 가서.
어, 직산은 뭐가 있는데?
그리고 거기 맨 생태 <laughs> 먹으러 가고, 예.
생태? 뭐 생태도 좋지.
맨 생태 먹으러 갔어요, 우리 그쪽으로. 아, 근데 지금
이거 생태를 많이 먹어야 돼.
음,
음.
좀 많이 부셔야 되겠네.
어?
저희 찍는데 조금 많이,
아, 이거 되게 달아. 음. 이게 맛은 있는데 되게 달아.
예.
음. 젓가락에 훌 빠져나가는.
음.
음, 맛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모쪼록 단백질과 신선한 야채를 충분히 섭취하여서 건강하고 신나는 인생을 즐기시길 기원합니다. 행복하고 유익한 추석 명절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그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빨강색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